여러분 varadiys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대표님도 정말 감사해요. Thank you.
그 이정재 성대모사, 엄태구 성대모사 듣고 싶으시면은 여기 봐라다이스로 여러분들 다 커스텀하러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 이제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. 하루 꼬박 작업했고요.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지금이 이제 12시 25분이네요. 자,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자, 어떠십니까? 핸들하고 요 도어 윗부분이 이 전체가 다 도어가 이렇게 됐으면 원하셨던 분이에요. 전체가 다. 그리고 핸들하고 모가지하고 똑같이 다 되기를 원하셨던 분이고, 아, 지금이 저녁이라 이게 참 이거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12시 반이거든요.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서 이게 자세하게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빨리 차를 보내드려야 돼요. 자, 어떠세요 여러분들? 모가지부터 시작해갖고 요 핸들까지 싹 다 연결을 다 시켜놨어요. 그리고 요쪽 도어 보시면은 여기도 위에까지 완전히 다 일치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 지금 이제 특수 코팅제를 발라놔 가지고 좀 반사가 있어서 달라 보일 수 있어요, 색깔이. 근데 실제로 보면 똑같다는 거. 자, 어떠세요 여러분들? 요렇게 싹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쁘다.